문제 삼십일 번. 다음 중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지 않는 행위는 일 번 변호사의 자격이 있는 자가 대한변호사협회에 등록을 하지 아니하고 직무를 수행했다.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. 이 번 변호사법상 공직퇴임 변호사, 공직퇴임 변호사가 수임 제한 기간을 위반해서 퇴직 직전 일 년 이내에 근무한 국가기관이 처리하는 사건을 수임하였다. 요거는 그 변호사법 삼십일 조 삼 항을 이제 위반한 경우긴 한데 징계 사유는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별도로 형사 처벌 하지 않고 과태료 부과하는 규정도 없습니다. 따라서 요거는 처벌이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이제 이 번이 정답이고, 삼 번 변호사가 수사기관의 공무원과 교제하다는 명목의 비용을 명시적으로 변호사 선임료에 포함시켜 받았다. 당연히 안 되겠죠. 따라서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. 사 번 변호사가 의뢰인으로부터 계쟁 권리를 양수. 이건 뭐 정당한 권리에 양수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닌 거죠. 일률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으니까. 그거는 변호사법 제백십이 조 오 호 그리고 변호사법 삼십이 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따라서 이것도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.